그러면 이제는 지원 임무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죠. 본격적으로 지원 임무를 살펴볼 건데요. 지원 임무 처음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화력 지원에는 포격, 공중 지원, 그리고 UAV 요 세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포격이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이제 뭐 자주포라든지 또는 박격포 등을 통해서 공격을 하는 건데, 지도 밖에 존재할 수도 있고요. 이런 이제 무기들이 지원 무기가 지도 밖에 존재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지도 내에서는 직접 눈으로 못 보는 거죠. 그리고 또 지도 안에 존재할 수도 있습니다. 공중지원하고 UAV는 항상 지도 밖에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직접 눈으로 볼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지도 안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박격포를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화면 저기 오른쪽에 보면 이렇게 박격포가 있는데요. 조금 가까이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박격포가 여기 아이콘이 있죠. 박격포 아이콘. 여기도 박격포고요. 지금 선택을 해보니까 유닛 정보를 not deployed라고 되어 있죠. 여기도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not deployed고요. 즉 아직 이제 배치하기 전 상태예요. 뭐 영화라든지 뭐 많이 보셨겠죠. 박격포 사용하기 전에 먼저 설치부터 하잖아요. 설치하고 나서 그다음 조준도 하고 공격을 하게 되죠. 이런 것처럼 일부 무기들은 뭐 박격포라든지 또는 뭐 ATGM 그리고 또 중기관총 등등 이런 일부 무기들은 사용하기 전에 항상 먼저 설치를 해야 돼요. 즉 배치를 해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한번 배치를 해보도록 하죠. 자, 박격포팀 선택을 하고요. 여기 보면은 특수명령 S죠. F7로도 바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선택을 해보면 Deploy Weapon 되어 있죠. 자, 그러면 눌러서 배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뭐 오른쪽도 같이 해볼까요? 이것도 Deploy Weapon. 단축키는 슬래시죠. 그리고 턴을 진행을 하면, 자, 박격포 부대가 이동을 해서 지금 뭔가 움직이긴 움직이죠? 시간이 좀 걸립니다. 유닛 정보창 아래에 보면은 deploy 하는데 1.4분, pack up 하는데 1.5분, 즉 설치하는 데는 배치하는데 1.4분, 그 다음에 pack up이라고 하는 건 다시 설치한 거를 해체하는 거죠. 이동할 수 있도록. 이게 이제 1.5분이 걸린다. 이렇게 되어 있죠. 무게에 따라서 다를 수 있습니다. 이건.
시간이 지나면은 설치를 할 텐데요. 아직 계속해서 not deploy죠. 시간이 꽤 많이 걸리죠. 왜냐면 이게 기본적으로 1분 단위 턴이니까요. <laughs> 네, 일단 끊고 <laughs> 아직 배치가 다 안 끝났죠. 그래도 1.4분이니까. 자, 다시 추가로 턴을 진행을 하면 설치를 마칠 것 같은데요. 자, 이것도 그냥 턴을 끊어보죠. 자, 그러면 이제 설치를 마쳤죠. 박격포가 나타났습니다. 자, 그리고 박격포 설치는 일단 마쳤고요. JTAC OP1 쪽에 보면은 JTAC이 있는데요. 이렇게 JTAC이 있죠. 그리고 보자. 또 왼쪽에 보니까 여기도 JTAC이 있고요. 지금 건물 아래쪽에 화력지원팀 그리고 JTAC이 있고 스나이퍼가 있는데 이걸 다 지붕으로 올려볼게요. 올리고 여기도 JTAC 그리고 화력지원 둘 다 지붕으로 빠르게 올리겠습니다. 지붕 높은 데 있으면 관측하기가 좋잖아요. 그럼 정보를 더 많이 얻을 수가 있고요. 자, 이동을 시키고 조금 이제 뒤쪽으로 가서 박격포팀 있는 쪽에서 가서 살펴보도록 하죠. 박격포는 이렇게 설치, 배치를 완료하면 not deployed가 없어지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동을 다 했나 모르겠네요. 이동을 다 했으려나요? 이동을 다 한 것 같네요. 다 위쪽으로. 자, 그러면 이제 박격포를 한번 공격을 해볼 텐데요. 박격포를 선택을 해보면 지금 박격포 팀은 꽤 뒤쪽에 있잖아요. 후방에. 이렇게 있다 보니까 직접적으로 식별할 수 있는 유닛이 없어요. 다 그냥 접촉 상태 정도로만 나타나죠. 대략 저기에 있긴 있는데 <laughs> 어디 있는지는 모르는 그런 상태죠. 물론 이 상태에서도 직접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공격 명령을 이용을 해서 어떻게 공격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지금 문제는 타겟을 이용을 해서 공격을 하려고 봤더니 No line of sight라고 나오죠. 즉 무슨 얘기냐면 아직 시야 확보가 안 됐다. 즉 저기가 눈에 안 보인다는 거죠. 뭐 가까운 쪽은 이렇게 아주 가까운 쪽 155m <laughs> 이렇게는 쏠 수도 있겠지만 target too close라고 해서 너무 가깝다는 거죠. 가고요. 결국 아군도 피해를 입을 테니까요. 최소 사거리에 못 미치니까 공격을 못하고 좀 멀어지면은 여기는 대략적으로 뭐 400, 475m 정도, 여기는 공격할 수 있긴 하지만 적이 없잖아요. 여기다 쏠 수는 없고 더 멀리 쏘려고 보니까 시야 확보가 안 되고 뭐 박격포가 있으나 마나 그런 상태가 된 거죠. 그렇다면 박격포를 저 앞쪽으로 이동시켜야 할 것인가? 그건 또 아니죠. 사실 전투 영화를 봐도 전쟁 영화를 봐도 박격포 팀은 항상 후방에 있잖아요. 화력 지원이니까. 직접적으로 앞에 있는 걸 쏠 수는 없죠. 자, 그렇다고 하면은 누군가 대신 관측을 해주고 정보를 박격포 쪽에다가 알려줘야겠죠. 어디로 공격을 해라. 즉 좌표를 불러줄 관측팀이 필요합니다. 물론 이제 일반 유닛들 저기 보시면은 이렇게 일반 보병 유닛들도 관측을 할 수가 있어요. 있기는. 근데 아무래도 이제 관측하는 시간이라든지 뭐 정확도 이런 것들이 그 관측을 전담하는 관측팀이 훨씬 낫다는 거죠. 일반 보병보다는. 그래서 앞에 이제 여기 보인 것처럼 fire support 팀, 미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있는데 화력 지원팀 또는 뭐 스카우트 팀을 이용을 해서 관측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아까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C3 정보 공유 체계 말씀드렸죠. 직접적으로 보지 못하고 전해 들어야 하기 때문에 관측하는 팀과 박격포를 이제 운용하는 박격포 팀과 서로 정보 공유를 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 무전이든 뭐 PDA든 무언가를 통해서 정보를 받고 해당 위치로, 해당 지점으로 공격을 할 수 있을 테니까요. 이렇게 이제 정보 공유를 하려면 뭐 두 가지 정도 간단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관측팀이 박격포팀 바로 옆에 있는 경우, 이럴 때는 관측하는 이제 관측팀이 직접 관측을 하고 바로 옆에 말로 전달해 줄 수 있겠죠. 이렇게 이제 수신호나 음성을 통해서 전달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또는 관측팀이 멀리 떨어져 있다. 그렇다고 하면은 무전기나 또는 이제 PDA, 위성 PDA를 통해서 이렇게 전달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는 이제 관측팀이 OP1하고 OP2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는데요. 거리를 한번 볼까요? 거리는 대략 OP1까지가 670m, 그리고 OP2는 1674m죠. 뭐 대략적으로. 자, 이런 경우라면은 당연히 말로 어떻게 할 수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무전기라든지 또는 뭐 위성 PDA 등등으로 정보를 공유를 해야 될 거고요. 자, 그러면 어떻게 공격을 할 수 있을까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화력지원팀, OP1 쪽에 있는 화력지원을 선택을 해보죠. 선택을 해보면 화력지원팀이라든지 뭐 JTAC이라든지 이런 등등 이런 어떤 좀 전문화된 팀은 그 역할을 하는데, 그러니까 주어진 역할을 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전문화되어 있기 때문에요. 예를 들면 뭐 관측하는 능력도 일반 보병에 비해서 훨씬 뛰어나고요. 그러니까 훨씬 빨리 찾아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어떤 공중지원 또는 화력 지원을 요청할 때도 일반 보병보다 훨씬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좌표 계산을 해서 알려줘야 되는데 그걸 더 빨리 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해서 잘 보호해야 되는 자산이기도 하죠. 실제 이제 전투할 때도 좀 유용한 팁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뭐 JTAC 또는 화력지원팀, 주로 관측하는 팀이잖아요. 이런 팀은 직접적으로 전투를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직접 전투를 하다 보면 위치가 노출되고 그럼 관측하는 게 들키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직접 전투를 하지 않도록, 그러니까 자동 공격을 하지 않도록 해줄 필요가 있는데요. 컴뱃 미션에서는 공격을 뭐 disable, 그러니까 비활성화할 수 있는 기능이 없어요. 사실은 무기를 뭐 껐다 켰다 이렇게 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대신 쓸 수 있는 명령이 공격 전투 명령 중에서 타겟 아크라고 하는 명령이 있는데요. 타겟 아크는 뭐냐면 지정한 첫 시간에서 아마 말씀드렸겠지만 공격 대상을 특정한 호, 지정한 호 또는 호를 이제 지정을 해서 그 범위 내에 있는 적만 공격하도록 만들어주는 건데요. 이걸 조금 다르게 이용하면 타겟 아크 유닛 선택하고요. 타겟 아크 선택한 다음에 Shift 키를 같이, 여기 보면 설명 나오죠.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는 원이 그려진다. 자, Shift 키 누르고 돌려보면 원이 만들어지죠. 그게 아니라면 첫 시간에서 본 것처럼 이렇게 원호를 만들게 되고요. 원호를 만들게 되면 그 원호 안에 들어오는 적을 우선 공격하는 거고, 그런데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움직이면 원이 만들어지고요. 이거는 이 원 안에 들어오는 적을 공격하겠다는 겁니다. 즉 원 밖에 있는 적은 공격을 하지 않아요. 자동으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한 50m 정도로 좁게 해주는 게 좋죠. 50m 정도를 하게 되면은 이제 상대방이 근접했다. 그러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공격 정도, 그러니까 방어 정도만 하는 거지 직접적으로 멀리 있는 원거리에 있는 적을 공격하지는 않는 거죠. 않도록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 이제 화력 지원 <laughs> 설명을 드릴게요. 자, 화력 지원 팀 선택을 하면 유닛 정보를 보면은 왼쪽에 야포 같은 아이콘이 하나 있죠. 그리고 헬기 아이콘이 있고요. 그래서 제일 오른쪽에는 비행기 그림이 있는데요. 각각 설명을 드리면 왼쪽은 포병 지원을 요청하는 거고요. 가운데는 항공 지원입니다. 그리고 제일 오른쪽에 있는 거는 UAV, 즉 정찰 쪽이죠. 드론을 요청하는 겁니다. 지원을 요청하는 방법은 포병이든 공중 지원이든 또는 UAV든 다 동일한데, 지금은 이제 포병 지원을 요청을 할 거니까 이제 박격포 팀을 요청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포병 선택을 하고요. 그러면 왼쪽에 나오죠. 아이콘이 총 5개가 지금 나왔는데요. M120 박격포입니다. 모타르 120mm 박격포죠. On map 되어 있는 거는 지도 내에 존재하는 박격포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건 팔라딘이죠. 팔라딘 자주포인데요. 155mm죠. 이건 on map이 표시 안 돼 있죠. 이거는 지도 밖에 존재하는 자주포입니다. 자주포는 기본적으로 지도 밖에 존재해요. 그리고 자주포. 예. 그리고 그럼 이 상태에서 박격포가 지금 다 배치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할 수 있고요. 만약에 박격포가 배치가 안 됐다, not deployed 상태라면 선택을 못합니다. 자, 그러면 박격포를 하나 선택을 해보고요. 자, 물론 이제 여러 개 선택할 수 있어요. 지금 하나 그냥 선택을 하면 이렇게 한 개씩만 선택되지만 Shift 키를 누르고 선택을 하면 동시에 여럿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유닛을 필요에 따라 선택하시면 되고요. 지금은 박격포 하나만 선택을 해보죠. 그러면 이제 타겟이 밝게 들어왔죠. Point target은 특정 지점, 한 지점을 공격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대상을 정확하게 정해서 공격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Area target은 범위 공격입니다. 즉 특정 지역을 공격하는 거고요. 지역 공격. 그리고 linear target은 선형으로 이동하면서 선을 그려주면 그 선을 따라서 이제 공격을 하게 되죠. 지금은 특정 유닛 하나만 공격하기 위해서 point target을 선택할 거예요. 아, 잠깐만요. 지금 아직 공격 대상이 명확하게 안 나오니까 턴을 조금 진행을 해볼게요. 지금 박격포, 지금 잠깐만요. 이동을 다 마쳤나 모르겠네요. 아, 아직 옥상으로 못 갔네요. 요거를 지금 JTEC, 아, 옥상으로 안 올라갔군요. 자, 그러면 다시 옥상으로 이동을 시킨 줄 알았는데 <laughs> 이동을 못했네요. 자, 옥상으로 이동한 상태에서 진행을 해야죠. 그래야 관측을 할 수 있으니까요. 자, 지금 화력지원팀이고요. 몇 턴을 조금 지나보면 지금 왼쪽에 유닛들을 식별하고 있죠. 자, 그러면 화력지원팀 선택을 하고 아까 설명드리던 박격포 지원을 계속 진행을 해보죠. 자, 박격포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특정 목표, point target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면 어떤 걸 선택할 건지 지정을 해야 돼요. 지금 아이콘도 이런 식으로 주황색으로 바뀌고 strike target이라고 나와 있죠. 거리가 나오고요. 524, 뭐 517, 뭐 497 등등 이렇게 나오고요. 자, 그러면 이 셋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보죠. 제일 오른쪽 걸 선택을 해볼까요? 자, 선택을 하니까 화력지원팀하고 공격 대상 녹색이 그려졌죠. 그리고 녹색 선이 하나 더 생겼는데요. 이 녹색 선은 아까 화력 지원에서 선택한 그 박격포 팀 중에 하나, 아까 하나를 선택했잖아요. 그러니까 박격포 팀하고 연결이 됩니다. 즉 이런 식으로 관측하고 있는 관측팀이 대상을 지정을 하고요. 그 대상을 공격하는 박격포까지 이렇게 선이 그려져서 누가 관측을 하고 있고 누가 공격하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그리고 지금 이제 건은 하나, 박격포 하나를 불렀기 때문에 지금 포대는 하나죠. 그리고 미션은 emergency부터 smoke까지 쭉 있는데 지금은 medium 정도 선택을 해보죠. 여기 아까 임무는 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린다고 하면 얼마나 이제 강렬하게 공격을 할 거냐 이건데요. Heavy는 가능한 이제 많은 탄약을 퍼부어서 <laughs> 강력하게 공격을 하는 거고요. 아래쪽에 있는 harass 같은 경우는 탄약을 절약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공격하는 형태고요. Emergency는 관측을 좀 정확하게 못하더라도 가능한 한 빨리, 그러니까 위험한 상황에서는, 아주, 아주 위급한 상황에서는 뭐 관측 뭐고 이런 거 솔직히 거의 뭐 할 시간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공격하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정확도는 굉장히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긴급할 때 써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duration, 지속 기간이 나오는데요. 마찬가지로 maximum부터 quick까지 나와 있는데요. Duration은 뭐 medium 정도는 이제 뭐 한 중간 정도의 지속 시간을 가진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Maximum은 탄약을 다 쓸 정도로 계속해서 아주 오랜 시간 동안 공격한다. 그리고 quick은 짧은 시간 공격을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뭐 medium 정도로 하고요. Effect가 있는데 effect는 general과 personal이 있어요. General은 일반적인 어떤 대상들, 즉 주로 뭐 차량, 전차 이럴 때, 그리고 또 뭐 건물, 뭐 참호 이럴 때 효과적인 거죠. 그리고 차량 이제 어떻게 공격하냐면 general을 쓰게 되면 일반 대상이기 때문에 탄약이, 그러니까 포탄이 정확하게 대상과 접촉할 때 폭발합니다. 그러니까 뭐 말 그대로 어떤 단단한 대상을 부수는데 적합한 거죠. 하지만 이제 personal 같은 경우는 대인 무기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대인 무기라고 하는 거는 직접 접촉할 때 폭발하는 게 아니고 공중에서, 그러니까 지상으로부터 일정 높이에서 폭발해서 파편을 터뜨리는 거죠. 대인 무기가 대부분 그렇잖아요. 그런 식으로 폭발을 일으키기 때문에 보병, 개활지라든지 뭐 숲에 있는 보병을 공격할 때 좋습니다. 지금은 전차를 공격할 거기 때문에 general을 선택을 하죠. Delay는 이제 지금은 뭐 별다른 거 없이 immediate, 즉시가 나와 있는데요. 상황에 따라서는 이거 선택할 수가 있어요. Delay를 얼마나 줄 것인가, 그러니까 얼마나 지연했다가 공격을 이제 시작할 것인가 선택할 수 있고요. Delivery 시간은 2분 나와 있는데 이것은 명령을 이제 지원, 공격 요청을 한 이후에 2분 후에 공격을 시작할 수 있다라는 걸 알려주죠. 지금은 이제 화력 지원팀을 통해서 이렇게 지원을 요청했기 때문에 2분인데요. 만약에 일반 보병이 요청을 한다 그러면 이 시간이 더 길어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전문화된 팀이 어떤 명령을 수행하는 것은 훨씬 유리하고 그리고 그만큼 안전하게 잘 지켜야 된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제 confirm cancel이 나와 있는데 이제 이 조건에 따라서 명령을 수행하겠다고 하면 confirm 해주면 되고요. 취소하고 새로 하겠다 그러면 cancel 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confirm을 진행해서 직접 화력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자, 이렇게 녹색 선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죠. 전방 관측팀, 아까 화력 지원팀이죠. 다시 포병 쪽 탭을 선택을 해보면 지금 아까 요청한 그 박격포 쪽에는 receiving 되어 있죠. 지금 명령 이제 수신하고 있는 거예요. 관측 정보를. 그리고 나머지 쪽은 다 spotter busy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무슨 얘기냐면 이 관측팀이 바쁘다. 그러니까 추가로 더 명령을 수행할 수 없는 상태라는 거예요. 즉 이런 식으로. 이건 왜 그러냐면 관측팀은 명령을 하나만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로 다른 쪽에 명령을 주고 싶다면 현재 수행 중인 명령을 취소해야 할 수 있는 거죠. 동시에 두 개를 못해요. 그리고 또는 이제 명령을 이미 지시한, 요청을 한 화력 지원팀이 공격을 하고 있어서 효력사, 영어로 이제 Fire for Effect라고 하는데요. 효력사 단계, 그러니까 처음엔 spotting 단계를 거쳐서 실제 이제 제대로 공격을 하는 효력사 단계로 넘어가게 되는데, spotting 단계는 관측팀이 계속해서 관측을 하고 위치를 보정해주는 단계이기 때문에 관측팀이 다른 명령 수행을 못합니다. 하지만 효력사 단계로 넘어가게 되면 관측팀은 이제 더 이상 관측해줄 게 없는 거예요. 그 다음 그때부터는 이제 화력 지원하는 쪽, 뭐 박격포라든지 자주포 쪽에서 좌표를 이미 알고 그 좌표로만 공격하기 때문에 관측팀이 할 역할이 없는 거죠. 이때는 관측팀이 다른 명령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턴을 넘겨서 박격포 쏘는지 한번 보죠. 조금 지나야 돼요. 지금 보면은 깜빡깜빡 하고 있죠. 지금 명령을 뭔가 수행하고 있다는 얘기가 spotting 단계죠. 이런 식으로 관측팀이 관측을 하면서 그 관측 정보를 박격포팀 쪽으로 계속 넘겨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두 턴 지금 계속 볼까요? 박격포팀 쪽이 어떻게 돼 있나 한번 볼까요? 뭔가 정보가 있는지. 지금 1118m firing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박격포 팀에서 아까 첫 발을 쐈는데 직접적으로 못 봤죠. spotting하고 있고요. 박격포 같은 경우도 이제 관측 정보 받고 그 위치가 정확하지 않으면 처음에는 이제 관측 정보를 받아서 위치를 보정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런 식으로 주변에 떨어지죠. 관측 정보가 이제 계속 이제 관측 정보를 받아가면서 보정을 합니다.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몇 번 이제 계속 거치게 되죠.
Shot. Over.
이제 reloading, 재장전도 하고요. 지금 잠깐 보면은 여전히 spotting 단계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관측 정보를 받아가면서 그냥 포를 쏘고 관측 정보 받고 다시 위치 보정하고 이 단계를 좀 거칩니다. 시간이 좀 걸리죠. 이렇게 시간을 <laughs> 보낸 다음에야 제대로 효력사 단계로 넘어가게 되죠.
Shot. Out.
지금도 계속 관측하고 있고요. 이번에는 뒤쪽에 떨어졌네요. 제가 턴을 빨리 넘겼습니다. 이번에는 좀 더 가까이 떨어졌죠.
Fire for effect. Out.
방금 대사를 보니까 Fire effect out. <laughs> 정확하긴 했는데 좀 벗어났다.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아까부터 처음 앞쪽에 떨어졌고 그 다음 뒤쪽에 떨어지고 상당히 많이 가까워졌죠. 점점 보정을 하면서 이렇게 위치를 잡게 되죠. 지금 단계를 한번 볼까요? 이제 firing 되어 있죠. 지금 이게 이제 이 단계가 바로 효력사 단계죠. 이제 spotting 단계를 거쳐서 위치를 이제 거의 찾고 효력사 단계로 넘어가게 되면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동일한 화력 지원팀인데 선택할 수 있게 되죠. 이렇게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물론 이제 맞는지 안 맞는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